이제 이 말씀을 중심해서 형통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나눕니다. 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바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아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정녕 원하고 계십니까? 행복하게 사는 것? 아니면 하는 일이 순탄하게 잘 되는 것? 아니면 목적을 이루어서 성공하는 것? 또는 욕심 없이 그냥 아프지 않고 건강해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 중에는 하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는 만큼의 돈벼락이라도 한번 맞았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고, 딱 하루만이라도 왕이 되어서 권세를 마음껏 한번 부려봤으면 하는 사람도 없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것들이 주어지면, 정말 그것이 주어지면 그 만족이 오래 갈까요? 그것들이 사실 정말 계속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오히려 주어진 만큼 더 많은 문제들 속에 갇혀서 훨씬 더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는 것이 너무 버거워서 치열한 삶을 사는 사람들보다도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자살하는 경향을 갖습니다. 이는 많은 재물이나 또는 권세가 우리에게 참 만족이나 행복을 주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정말 중요한 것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며 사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어떤 관계들 속에 사느냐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혜를 갖도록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는 것이지요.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를 깨우쳐 주지요. 어떻게 살아야 정말 형통하게 사는지를 알려주시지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형통하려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크게 소리쳐 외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십오 세에 유다의 왕이 되어서 이십구 년간 다스렸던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평가를 보면 다윗 왕, 그 모든 행위와 같은 길을 갔다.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여러 산당을 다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려 버리고 아세라 목상도 찍어버리고 모세 때 만들었던, 그래서 그 앞에 분향하고 있던 놋뱀도 깨뜨려서 놋 조각이 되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어, 느후스단이라고 일컬었다 그러니, 느후스단이란 말은 그냥 놋조각일 뿐이다. 그걸 놓고 섬기고 그것 앞에 절하고 그것에게 빌고 그렇게 할 만한 아무 가치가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는 자기 나라의 백성들의 신앙 개혁을 하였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그의 전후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잘 지켜 행한 왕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과 함께 해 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과 함께 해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에 가서 보면 다윗 왕이 죽을 날이 임박해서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놓고 유언하기를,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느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하나님의 율법, 계명, 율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에서도 보면 거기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강하고 그 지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곧 이어서 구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함께 또 창세기 삼십구 장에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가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 그가 주인 여자의 유혹을 뿌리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아니하였음에도 오히려 모함을 받아서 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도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고 하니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일련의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을 형통하게 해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떤 어떤 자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럼 함께 하시느냐? 바로 그 계명과 율례를 지켜 행하는 자라고 오늘 성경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규례, 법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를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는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계명을 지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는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형통한 삶을 사셔야지요. 그렇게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형통의 조건을 갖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형통의 조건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모든 삶은 형통하게 된다는 거예요. 시편 일 편, 일 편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했는데, 여기서 그는 누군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하니 그는 누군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율법을 생각하고 그 율법 가운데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 형통한다, 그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지금 어느 쪽으로든 선택을 꼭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기로 하고 형통한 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면서 하는 일마다 안 되고 가는 길마다 막혀서 형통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 것인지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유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가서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했습니다. 결단을 촉구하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도 확실히 해야 됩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어정쩡한 신앙생활은 그가 누구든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서 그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서 조건이 갖추어졌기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진짜 형통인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을 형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금 그를 형통하게 하시고 있는데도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대로 되어지는 것이 그게 진짜 형통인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질 때 오늘 우리에게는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가장 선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되는 것을 가장 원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게 가장 좋은 것이고 가장 복된 것이란 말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이것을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팔려서 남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는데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유혹을 뿌리쳤는데 오히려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옥에 갇혀있는 그 요셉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그가 원하는 대로 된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옥에 갇혔기 때문에 참 억울하겠다 생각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오히려 애굽의 왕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고 한순간에 애굽의 총리로 놀라운 삶의 역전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요셉이 생각할 때는 불통하고, 요셉이 생각할 때는 억울하고, 요셉이 생각할 때는 가는 길이 참 험하고 잘못된 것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순간순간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뜻을 이루어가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요셉에 대해서 성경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히스기야 왕도 이와 같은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왕입니다.
그가 왕이었을 때 그는 자기 성이 완전히 포위돼서 위기를 만납니다. 또 그럴 때 그는 병이 들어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히스기야 왕의 삶을 보면서 형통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히스기야 왕이 형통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일들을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루어가고 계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형통한 것이 어떤 것인가를 잘 보여주고 계신데, 그럼 이제 지금은 누가 그걸 보여줄 수 있나 말이에요. 과연 누가 형통한 것이 이런 것이라고 보여줄 수 있겠냐 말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가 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라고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요? 성경에 기록된 요셉이나 히스기야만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렇게 형통한 자가 된다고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형통의 조건만 갖추면 그가 누구든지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형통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형통의 조건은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 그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형통한 자가 된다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이 선명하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해주고 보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 길을 간다면 그는 정말 구제불능이 아닐 수 없고 정말 한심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 함께 한 사람도 빠짐없이 형통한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주의 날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어떤 자가 되어질 때 형통한 자가 되는가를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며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진정으로 복된 것임을 깨우쳐 주시고 우리가 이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따라 그것을 지켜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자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심을 인하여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이시며 참 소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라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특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그 충만하심이 오늘도 마음을 다해 예배하며 주신 말씀 따라서 형통한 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온 성도님들 심령 심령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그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